사 년 만에 일억이라고요? 즐길 거 즐기면서도 사 년이면은 일억을 모을 수 있다.
유튜브 수입이랑 이런 앱테크 하는 거 포함해서 부수입 약 오십만 원 정도 쌓이고 있어요. 제가 청약 신청 한 번 했거든요.
기대하는 수익률이 얼마 정도예요?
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오, 마음속에 야수가 살아있네. 안녕하세요, 전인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 년 만에 일억 모은 스물네 살 곽지현이라고 합니다.
타임. 자, 잠깐만. 사 년 만에 일억이라고요?
아, 네. <laughs>
<laughs> 사 년 만에 일억을 모았다고요? 어, 되게 고소득자구나. 직업이 뭐예요?
아, 저는 그냥 일반 쇼핑몰에서 근무하고 있고 월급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예.
세전 이백이십만 원 받고 있어요.
타임, 잠시만. <laughs> 자, 이백이십만 원에 사십팔 개월. 어, 진짜 그냥 버는 돈을 거의 다 저축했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아끼고 모으다 보니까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예. 예. 대단한 엠지네? <laughs> 와, 안 힘들었어요?
아니요, 저는 은근히 다 즐길 거 즐기면서 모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예. 아, 즐길 거 즐기면서도 사 년이면은 일억을 모을 수 있다. 어떻게 모았는지 제가 한번 눈으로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이야기 더 해보도록 할게요. 브이씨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출근 준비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출퇴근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통근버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교통비는 따로 들지 않고 있어요.
교통비가 안 들어요?
네, 교통비 안.
걸어다녀. 어, 되게 좋다. 월평균 교통비 이만 원? 와, 세상에.
이제 점심시간이라 식당에 왔는데요. 저희 회사는 밥차를 따로 불러서 점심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점심값이 따로 들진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밥 주는 회사가 짱인 것 같아요. 돈 아끼기 정말 좋거든요.
제가 팁 하나 드리면, 구내식당에서 식당 일하시는 분들이랑 친하게 지내면 반찬이 남아요. 가져가라 주거든요.
아, 저도 지금 그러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laughs> 아, 보통이 아니네. <laughs> 보시죠.
아, 네, 이제 퇴근하려고 하는데 퇴근하기 전에 중고거래로 물건 하나 팔고 가려고요. 이거는 여행용 기초 화장품이랑 이건 마스크팩이에요. 이거 두 개 팔고 집에 갈 거예요. 이거는 앱테크로 구매한 건데 저한텐 필요가 없어서 이제 팔려고요. 어, 방금 거래 끝났고요. 이천 원 벌고 왔습니다. 어, 네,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 어, 저는 이제 걸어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집까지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저는 평소에는 왕복 세네 시간 정도 거리까지 걸어 다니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여러 가지 앱테크로 구매한 것들이긴 한데, 어, 앱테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플리케이션 플러스 재테크 이렇게 합성어인데, 그냥 핸드폰이나 컴퓨터만 있으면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성 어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앱테크가 뭐예요? 예, 예. 음, 음, 음. 아,
제가 보통 사용하는 어플은 프리라는 어플이에요. 이 어플 같은 경우에는 추천인 포인트를 모아서 구매를 하는 편인데 지금은 포인트를 많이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육만 원 정도가 쌓여 있습니다.
연애도 하고 있나요? 오, 진짜?
네, 하고 있어요.
그럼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저희 커플은 별로 안 들고 있어요.
응.
저희는 심지어 경기도 대전 커플이에요.
아, 안 만나니까 돈이 안 드는구나. 줌으로 만나는구나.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데이, 연, 연애를.
보통 주말에, 주말에 몰아서 만나는 편인데 제가 많이 앱테크를 통해서 받는 것도 있고 블로그 체험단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음식 같은 비용이 거의 안 들어요.
예. 예. 음. 음식 비용이 안 든다고요? 연, 연애를 하는데 어디에 가서 식당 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는?
저 만약에 외식을 한다 하면 이제 블로그 체험단 미리 찾아놓고 당첨돼서 이제 거기서 가서 먹고.
어. 어. 아, 체험 후기 쓰고.
네.
와.
어, 제가 그 방송 관련 출연료랑 제 유튜브 수입이랑 이런 앱테크 하는 것들 등등 포함해서 부수입 약 오십만 원 정도 쌓이고 있어요.
오십만 원이요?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유튜브도 한다고요?
네.
구독자 몇 만이에요?
지금 만 칠천 명 정도.
그럼 아직 유튜브는 돈 별로 안 될 건데?
한 달에 한 십만 원?
오, 조회수 잘 나오는구나. 진짜 저 월급 외에 다, 월급은 다 저축하고 나머지에서 생활할 수 있다라는 말이 조금씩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계속 볼게요.
아, 네. 제가 정말 운 좋게 청약에 당첨돼가지고 지금 계약금 십 퍼센트는 이미 낸 상태고 중도금 대출을 앞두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대출을 태어나서 처음 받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걱정이 정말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현명하게 저축하고 대출 받는 방법 알고 싶습니다.
집을 벌써 청약을 받았다고요?
아, 네. 정말 운 좋게 제가 청약 신청 한 번 했거든요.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스물네 살이면 청약 가점 저, 점수가 별로 안 나오잖아요.
아, 네.
평수는 몇 평 나왔어요, 그러면?
저 이십사 평?
타입은 A, B, C 뭐 나왔어요?
A요.
어떻게 걸렸지? <laughs> 잘 잡았다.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거는 엔에프티 minting인데요. Minting은 선착순으로 할 수 있는 엔에프티 티켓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네.
엔에프티도 투자해요?
요즘에 관심 갖고 하고 있어요.
와, 공격적인 투자자네. <laughs>
그래서 평균 가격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고, 제가 이 캐릭터를 받았을 때 좀 더 비싼 가격에 팔거나 아니면 이 캐릭터를 갖고 있으면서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제가 최근에 받은 엔에프티로 설명드리면 제가 이 캐릭터 하나를 갖고 있을 때마다 에 직접 갈 수 있는 티켓을 하나 줘요. 이거는 제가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이 티켓을 팔아서 또 다른 부수입으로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코인이랑 엔에프티 붐이 많이 이제 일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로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러냐면 코인이랑 엔에프티 특징 중에 하나가 가격 변동성이라 그래서 어디로 튈지 몰라요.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고.
근데 이제 벌고 나도 문제가 백만 원으로 만약에 열 배를 벌었다 생각해봐요. 과연 내가 거기서 멈출 수 있을까? 일 이럴걸요? 아, 그때 천만 원 넣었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아, 천만 원 넣었으면 일억인데 그 다음번에는 더 큰 돈을 가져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어떻게 하냐? 이 잃을 때까지. 변동성이 위험하다는 얘기는 벌고 잃는 거를 떠나서 내가 심리가 이제 그 정도 소득이 나오는 것들이 아니면 눈에 보이지가 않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하시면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매월 오만 원씩 미국 주식을 줍고 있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소수점 거래 어플로 사용하는 건데, 제가 매달 한 주씩 구매를 하기에는 너무 금액이 부담스러워서 한 종목당 만 원씩 해서 다섯 개씩 줍고 있어요. 제가 그동안 열심히 저축을 했던 것처럼 투자도 앞으로 좀 더 늘려가서 적극적으로 참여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서른 살에는 지금의 생활비보다 그 이상의 금액을 투자 수익으로 벌고 싶습니다. 머니게이션이 도와주세요.
오, 브이씨알 보니까 미국 소수점 투자하고 있죠. 그리고 엔에프티도 투자하고 있고, 저는 의외였었어요. 절약이랑 저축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점에 깜짝 놀랐습니다. 오, 마음속에 야수가 살아있네. <laughs> 목표는 뭐예요? 미국 소수점 투자랑 엔에프티 투자하는 목적이 뭐였었어요?
어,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아는 게 없, 없다 보니까 소액의 금액으로 우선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내가 만 원 단위로 소수점 주식 투자도 하고 엔에프티도 투자한다라는 거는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아직 잘 몰라서 무서워서 그렇다.
아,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절 믿으면 돼요. 주식 투자라는 게 잘 공부하고 잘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높은 기대 수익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공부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궁금한 게 왜 이렇게 열심히 모으는 거예요?
처음에는 집안 사정이 그렇게 좋지 못했기 때문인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막연하게 일억 모아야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일억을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러고 나면은 다음 목표는 어떤 거 있어요?
지금은 제가 아파트에 당첨이 됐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에 대한 고민이 좀 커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당장 제가 아파트 잔금 대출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받아야 될까. 또 그리고 이거는 좀 몇 년 뒤에 목표긴 한데 이제 서른 살 안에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지금 쓰는 생활비보다는 조금 더 많이 벌고 싶어요.
아, 대출을 잘 받아야 된다. 음, 음. 이렇게 왔으니까 제가 솔루션을 드려야 되겠죠? 네, 좋습니다. 네, 하나씩 하나씩 물어볼 건데요. 우선은 본인의 현금 흐름부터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 정도 되나요?
한 달에 이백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많이 저축하네요. 그러면 한 달에 쓰는 돈은 얼마 정도예요?
한 달에 한 사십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어, 여기선 줄일 수가 없겠다. 이미 벌써 짠테크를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 현금은 얼마 정도 있나요?
제가 계약금이랑 중도금 한 팔천만 원 넣어서 현금은 한 이천만 원 정도 있어요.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얼마 정도 되나요?
옵션 다 포함해서 한 삼억 구천 정도 되고 있어요.
네, 그럼 삼억 구천만 원짜리 아파트에 팔천만 원을 넣었고 가진 현금이 이천만 원 남아있고 잔금 삼억 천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럼 아파트 입주는 언제쯤이에요?
한 삼 년 뒤쯤이에요.
삼 년 뒤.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일 년에 모을 수 있는 돈이 이천오백만 원이었잖아요. 그러면 삼 년이라고 하면은 칠천오백만 원을 모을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또 본인이 가진 돈이 지금 이천만 원이 있잖아요.
네.
그럼 합치면은 약 일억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앞으로 이제 대출을 한번 해서 잔금이 얼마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파트 대출이 지금 이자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보는 게 좋아요. 제가 이제 시중은행에서 확인해 보니까 신용도에 따라서 사 점 이에서 사 점 칠 사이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중간값으로 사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대출이 최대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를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 이유가 대출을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을수록 뭐가 올라갈까요?
이자요.
그쵸. 본인의 월급에서 이자가 계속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 대출을 받았을 때 삼억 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추가 투자금은 없어요. 그런데 한 달에 이자를 백십육만 원을 내야 돼요. 굉장히 부담스럽죠.
엄청 부담스러워요.
버는 돈의 절반이 이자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출을 많이 받는 게 꼭 능사는 아니다. 칠십 퍼센트로 가정을 해볼게요. 대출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되면은 이억 칠천만 원을 대출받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월 이자가 백일만 원입니다. 그러면 내가 들어가야 되는 돈이 사천만 원이 더 필요해요. 근데 지금 내가 모을 수 있는 돈이 일억 정도로 받잖아요. 그러면 대출을 그렇게까지 받을 필요가 없겠죠. 조금 더 낮춰볼게요. 육십 퍼센트로 낮춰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억 삼천만 원을 대출받을 수 있으니까 월 이자가 팔십육만 원으로 줄어들어요. 이렇게 됐을 때 실투자금 들어가는 게 추가로 팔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럼 내가 일억을 모았잖아요. 팔천만 원 정도가 잔금 납부로 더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천만 원 정도는 남을 수 있다는 거죠. 그 이천만 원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투자하냐가 제 생각에는 향방을 많이 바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그럼 현실적으로 대출, 자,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있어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어떤 거예요?
가장 적은 게 저는, 네.
가장 적은 게 낫다. 그럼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고 월 이자 팔십육만 원을 내는 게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입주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면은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사실 저는 이 집을 그냥 투자 목적으로 세를 주고 싶긴 하거든요.
음. 아, 마음 같아서는 이제 그렇게 하고 싶다.
네.
우선 계획은 그렇다. 그러면요, 월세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제가 한번 알아봤어요. 그 지역의 십 년차 아파트의 같은 규모로 봤더니 월세가 사천에 칠십만 원 정도가 있더라고요. 새 아파트니까 이거보다는 월세를 조금 더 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백만 원 정도의 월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자가 팔십육만 원이 나가고 들어오는 돈은 백만 원이니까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유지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제 생각엔 솔루션을 이 이천만 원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시드를 빨리 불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럼 어디에 투자하고 싶어요?
저는 지금 하고 있는 미국 주식에 좀 더 투자를 하고 싶어요.
음. 아, 미국 주식. 어, 좋죠. 그럼 미국 주식 투자를 기대하는 수익률이 얼마 정도예요?
저는 그래도 예적금보다는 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laughs> 예적금 수익률이 삼 퍼센트 정도인데 십 퍼센트를 기대한다는 거는 예적금보다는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이 나와야 된다. 지금 주식 투자 실력이 어느 정도 돼요? 상중하에서?
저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라고 생각을 해요.
음, 초보? 예. 예. 그러면 초보자에게 맞는 방법 중에 하나 먼저 말씀드리면은 미국에서 오백 개의 우량한 기업을 모아놓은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미국의 오백 개의 기업들의 주가 상승률을 추종하게 됩니다. 수익률을 계산해 봤더니 최근에 좀 주식장이 하락을 했어요. 그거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십 년 연평균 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배당을 고려한다라고 하면은 삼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지금부터 시작한다라 그러면은 하락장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그동안 십 년 평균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투자한다 하더라도 연 십오 퍼센트 정도를 기대해 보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어요.
아, 그럼 저 질문 하나 있어요.
어, 좋습니다.
제가 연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벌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걸 금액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음. 어우, 또 계산기를 들게 만드네요. <laughs> 좋아요. 자, 알겠어요. 자, 이천만 원 곱하기 우리가 십오 퍼센트를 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일 년 만에 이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주식으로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을 벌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뭐 앱테크라던가 부-, 부업으로 버는 돈의 절반 정도를 일 년 만에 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투자가 좋은 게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돈을 벌어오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공부하는 이유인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년이 됐다라고 하면요, 이천육백사십오만 원이 돼요. 잔금을 치르는 기간인 삼 년 뒤라고 봤을 때는 삼천사십이만 원이 됩니다. 십오 퍼센트씩인데 삼 년 만에 천만 원을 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로 나눠봤더니요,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을 벌게 된 겁니다. 삼 년 동안. 그 월 삼십삼만 원씩 삼십육 개월이 되니까 약 천만 원을 넘게 벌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저 질문할 게 있는데 제가 입찰 시점에 한 십사만 원 정도의 수익이 더 발생한다고 하셨잖아요.
어, 예. 아, 맞네. <laughs> 와, 돈이 막 사방에서 들어오네요. 야, 부자다. <laughs> 이제 삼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을 더하니까 월 사십칠만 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게 돼요. 그리고 서른 즈음에 서른 살이 됐을 때 돈을 얼마나 모으냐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요, 사천육백이십육만 원을 벌게 됩니다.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이천육백이십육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거예요. 두 배가 넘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를 한 달에 얼마 벌게 되냐면요, 어, 주식 수익만 계산해도 오십만 원이 돼요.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벌게 된 효과가 나고, 여기에 십사만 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게 되니까 육십사만 원의 추가 현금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으게 되면은 서른 살이 됐을 때는 사천육백만 원이 넘는 돈과 또 본인이 일을 해서 버는 돈이 합쳐져서 상당한 금액의 목돈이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내 집 마련에 성공하고 나서도 또 다른 목돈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 정도의 수익이라면 앞으로 미국 주식 투자를 계속 할 것 같아요.
욕심쟁이. <laughs> 근데 그게 괜찮죠, 그쵸? 이렇게 수익이 나오면 이거만한 또 투자가 어딨냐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또 이 정도의 수익률이라면은 이거만한 대안이 없을 것 같다. 어차피 나는 내 집 마련을 한 상태고 남은 돈으로는 조금 적극적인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가 있다면은 워렌 버핏이라는 투자자를 한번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워렌 버핏의 투자 수익률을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 평균 수익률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한 기업 중에 대표적으로 대형 할인마트 C사가 있어요. 거기가 십 년 동안 연평균 투자 수익률이 십구 점 칠 퍼센트였었어요. 에스앤피 평균보다 훨씬 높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유명한 A사, 거기가 연평균 투자 수익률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해외 가면은 카드 긁어야 될 때 이제 V 있잖아요.
아, 네.
V사 연 이십 점 삼 퍼센트. 워렌 버핏이 보유한 기업들 중에서 대표적인 기업들인데 이 대표적인 기업들 수익률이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훨씬 더 상위였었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젊으니까 이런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워렌 버핏은 어떤 기업들을 선택하는가, 그 선택의 기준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기업들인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다 이미 유명하고 아직까지도 성장성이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일 등이잖아요. 뭐 대표적인 특징을 말하자면은 강력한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
음.
그리고 브랜드 가치가 뛰어나다. 브랜드 가치가 뛰어난 일 등이니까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나머지들은 조금 더 공부해 보면은 아, 워렌 버핏 관점으로 이렇게 투자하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솔루션 어땠나요? 소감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이렇게 머니게이션에 출연한 소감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셨습니까?
아, 네.
예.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예.
사실 제가 절약이랑 저축은 정말 마스터했지만 투자 쪽은 아직 완전 왕초보였다 보니까 항상 갈팡질팡 갈피를 못 잡았거든요.
음.
근데 전인구님 덕분에 그리고 머니게이션 덕분에 저의 그 투자 성향, 투자 방향을 확실히 잡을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자신만의 투자 로드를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머니게이션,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같이 합시다.
아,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어렵지 않아. 야, 너도 투자할 수 있어.